어, 숫자 온다, 진짜. 뻗어버릴 거야. 이 새끼, 나락 컨셉인 것 같지 않아요? 이누야샤.
아, 어디 갔어?
이분 어디?
아, 반대쪽에 계신가, 저분?
그런 걸 같아요. 반대쪽이에요.
반대쪽 또 깔고 있네.
아, 제발요! 28분 50초.
네, 반대쪽 가야죠.
아, 나 이거 안 깼다.
어이, 저 달빛 게이지 옮길 수 있네?
네요. 15초 남았어요.
파란색에서 쓰실 거죠?
네.
아유.
아까
수장님, 도어 쿨 몇 분 남았나요?
1분 넘게 남았습니다.
네, 쉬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야, 여기 안전지역이에요.
어휴. 저 보라색이요.
아이고,
아, 보라색이 맞구나. 샀어요.
거기서 공격 조금씩 해줘야 돼, 가운데.
1페이지 스무스합니다. 나 아까 스프 박을 때 이거 버프 다 안 받고 했네.
아.
아, 좆됐다. 아,
아, 뭐야.
지 맘대로 해.
26분 50초입니다.
와, 조집.
이제 조금 적응되니까 좀 피할 만하다. 1페도.
5분만은 괜찮습니다. 이거 윌은 난장판이에요. 여러분.
아,
아, 어딨냐? 아, 시장.
아, 다 안 깎은 맞지?
덩쿨 데미지.
뻘감이요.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보라색, 어우야.
네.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쉘 들어갔네요.
나 쉘 못 봤네.
해도 썼어.
<clears throat>
아, 안 들어왔어. <clears throat>
아, 저분 죽을 것 같아. 제발 가운데 있어줬으면.
죽었네요.
아, 누군가 죽었어요.
아, 하은님은 죽었어, 하은님.
어? 뭐야, 가운데 있었는데.
아,
가운데 저거 떨어지고 나서 가운데 뭐야, 그 거미 모양 펼쳐지잖아요.
네.
예.
그때 하늘 위에서 떨어지는 똥도 피하셔야 돼요.
아,
그 똥 때문에 잘 죽으시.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24분 50초입니다.
아유.
네. 저 눈가리도 다크사이트 피해줘요?
글쎄요, 모르겠네요.
안 피해지는 것 같던데, 아닌가?
오이.
안 피해져요.
이거는 뭐지, 진짜. 24분 50초요?
파랑이죠?
네.
어, 아, 무적기를 벌써 썼.
어유,
조심. 씨. 내 캐릭터 어디 있지?
아, 아파.
아, 여기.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90%. 아,
어? 와, 시간 체크 못했어.
네. 아까 시간.
<laughs>
죽지만 하면 되죠. 피해요, 피해요. 된 거 아닌가?
안 됐어요. 죽었어요.
아, 그래요? 20분.
비속폭도 이동시켜버리네.
<clears throat>
님들 시간 체크 다들 한 번씩 해주세요.
네, 22분 55초죠.
네.
그러니까 되기 전에 말씀해주세요. 10초 전쯤. 아이고.
예.
보스야, 파란색으로 와.
응. 아, 그거 피하느라, 눈.
왔어?
응.
해도 썼어.
아, 아까 제가 안 죽었어도.
아, 왔어, 왔어, 왔어. 아, 좋구만.
어휴, 씨. 아유.
그럼 이제 20초 남은 건가?
예.
20초, 20초.
15초 남았어요.
아,
아,
10초.
5초.
와, 데미안 때문에 윌이 안 보이네. 와.
가운데 제발요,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요.
쓸 것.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씨.
아유, 매야.
안 됐어요.
노란색 빨리 먹어줘야겠다. 아, 먹었네.
저거 파티가 다 먹어야 아니면 한 명만 먹어도 되는 거예요?
한 명만 먹어도 돼.
안 떨어진다.
왜 안 떨어지지?
범위 터지고 나서, 아, 그 반대편이라 그래요. 뒤에 똥 떨어지는 거 조심하세요.
나 굿.
저 보라색 똥 맞으면 사라지나요?
굿입니다.
아이고.
오, 윌이 나 살렸어. 개웃기네.
하은님하고 저하고 파란색 더 나머지 까고 갈게요. 보라색 까주고 갈게요.
예. 예.
어디 갔어?
저희도 없어요.
보라색 하실 분.
아,
보라색 갈게요.
내 캐릭 어딨노?
아, 또 풍마 반대로 날렸어. 아.
22분 50초 아니고 20분 50초일 거예요.
아, 20분.
아우! 어휴.
아우, 저 기둥이 제일 무서워요.
가운데로 모일게요.
10초 전.
네.
10초요, 10초.
아, 기둥 날리지 마라.
반대로 날려라.
네, 썼습니다.
네.
45초, 44초.
기둥, 기둥!
아이고.
아, 뭐야. 아!
아.
40초. 아,
아, 강풍마한테 죽었어요.
어,
강풍마 죽었어요.
빨리 진정하세요.
18분 40초요.
빨리님 진정하세요. 네.